할렐루야. 십일월 십구일 수요일 원포인트 큐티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 곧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그들에게 이르신 이 모든 말씀을 말하기를 마치니 호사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오만한 자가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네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는 애굽에서 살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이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너를 부추겨서 우리를 대적하여 갈대아 사람의 손에 넘겨 죽이며 바벨론으로 붙잡아가게 하려 함이라. 이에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과 모든 백성 유다 땅에 살라 하시는 여호와의 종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이 유다의 남은 자 곧 쫓겨났던 여러 나라 가운데서 유다 땅에 살려 하려 돌아온 자 곧 남자와 여자와 유아와 왕의 딸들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맡겨둔 모든 사람의 선지자 예레미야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거느리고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러라. 다바네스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유다 사람의 눈앞에서 네 손으로 큰 돌 여러 개를 가져다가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의 궁전 대문의 벽돌로 쌓은 축대의 진흙으로 감추라. 그리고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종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불러오리니 그가 그의 왕좌를 내게 감추게 한 이 돌들 위에 놓고 그 화려한 큰 장막을 그 위에 치리라. 그가 와서 애굽 땅을 치고 죽일 자는 죽이고 사로잡을 자는 사로잡고 칼로 칠 자는 칼로 칠 것이라. 내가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사르지리라. 느부갓네살이 그들을 불사르며 그들을 사로잡을 것이요 목자가 그의 몸에 옷을 두름같이 애굽 땅을 자기 몸에 두르고 평안히 그곳을 떠날 것이며 그가 또 애굽 땅 벧세메스의 석상들을 깨뜨리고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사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제 목사님께서 하나님은 애굽도 통제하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십일월 십구일 수요일입니다. 아, 오늘도 징검다리 같은 날을 여러분 저녁 예배에 참여하면서 나를 돌아보고 기도하는 겁니다. 뭐 교회 안에서만 살라고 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교회는 성령이 운행하는 자리요, 공동체의 그리스도의 머리가 이루어지는 걸 눈으로 보는 자리입니다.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부르심과 은사로 세워진 존재이기 때문에 성도를 보는 것은 귀한 일이에요. 잃어버린 내 몸의 한 모습을 본다는 건 엄청난 새 힘이 되는 겁니다. 물론 여러분은 그렇게 썩 환영해 보이지 않는 듯해도 교회만큼 좋은 것이 없습니다. 이런 교회에서 한 몸됨의 새 힘을 얻고 세상을 향하여 나가서 변화시키는 겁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 수요일 저녁 우리 기도회가 있죠. 목요일 기도 콘서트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중에 주의 얼굴을 뵈옵는 날을 쉽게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예레미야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하나님은 애굽도 통제하신다 하는 오늘 표절을 갖고 있는데, 지금 이스라엘 유다의 남은 자들은 바벨론의 보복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바벨론의 보복은 두려워하면서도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리고 애굽으로 내려가면 그들이 우리를 맞이하면서 보호해 줄 것이라고 굳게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개입하면 그 자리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과 이런 재앙으로 가득 차는 저주의 땅이 되는 거예요. 내가 언제나 안전할까 하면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의 피난처가 되실 때 가장 안전한 것이죠. 우리는 그 본질적인 주님과의 안전함에 대한 이 영적 원리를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오늘 보시면은 예레미야는 이 백성들이 마음에 이미 벌써 애굽으로 마음이 빼앗긴 걸 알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사랑으로 경고를 합니다. 뭐라고 경고합니까? 자, 일 절에 보시면은 여호와의 말씀 곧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그들에게 이르신 이 모든 말씀을 말했다 했습니다. 절대로 가지 말아라. 가면 기근이 있고 재앙이 있고 전염병이 있다. 여호와의 칼이 있다. 여기를 지켜라. 너를 내가 세우고 보호하고 지킬 것이다. 바벨론을 두려워하지 말라. 경고한 거고 위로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이 말을 듣고 마음이 이미 욕심이 딱 주인된 순간부터는 진리의 말씀을 거역하고 거절합니다. 여러분, 스데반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을 때 구약에서부터 내려온 이 엄청난 복음을 성령의 감동으로 선포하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귀를 막고 그 소리를 듣지 않고자 하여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인 거 아닙니까? 하나님을 대적한 적그리스도, 하나님을 대적한 강력한 엔티의 바람. 왜? 나의 마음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서 드러내니까 부끄러워 못 견딘 거고 두려워서 못 견딘 거예요. 오늘 이 백성들 보세요. 이 절 보세요. 같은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호시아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오만한 자, 이 사람들이 대표적으로 리더들이에요. 이들이 주도해서 애굽으로 가자 했던 자들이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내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많은 거짓 선지자들은 지금 평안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지킬 겁니다. 라고 말할 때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징계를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듣기가 싫다고 거짓을 말하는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는 애굽에서 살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아니, 예레미야보다 더 선명한 음성을 들었나요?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했지 다른 어떤 사람에게 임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욕심의 소리 듣고 충동의 소리 듣고 아니면 필연적으로 자기들이 가기로 하였기 때문에 서로 공동체의 어떤 면에서 합의 소리를 오히려 바라고 있는 겁니다. 다 무익한 일이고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러므로 교회 안에서 여론이 그렇소, 아니면 전체 뭐 어, 교인들의 뜻이 이로써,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하나님의 뜻이 이것에 맞느냐, 하나님이 이 부분을 원하시느냐, 이렇게 하기로 말씀하셨느냐 하는데 함께 모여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자, 오늘 이럴 때에 오늘 보세요. 삼 절을 보시면 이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너를 부추겨서 우리를 대적하여 갈대아 사람의 손에 넘겨 죽이며 바벨론으로 붙잡아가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아예 바룩까지 그들은 붙들고 애굽으로 억지로 끌고 내려가는 거예요. 억지로. 네? 억지로. 네? 참 인간의 공동체의 욕심이 이렇게 한 사람들까지도 억지로 끌고 갈 만큼 죽음의 행렬을 하면서도 옳은 줄로 알고 있어요. 자, 산헤드린 공회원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비명을 지르고 소리를 지르면서 그들의 배후 속에는 이미 쌓아온 종교적 기득권 지키겠다는 거예요. 잃지 않겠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흔들어대는 이 진리의 말씀 앞에 그들은 거대한 엔티로 대응한 거예요. 예수님 죽여 없애버리면 우리 기득권 지킬 줄 알았죠. 인간의 욕심이 이렇게 여러분 강력한 겁니다. 그럴 때 칠 절을 보세요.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 이르렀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 이러라. 애굽 땅 다바네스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참 여러분, 하나님은 따라가면서 그들에게 계속 말하는 거예요. 팔 절에 다바네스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유다 사람의 눈 앞에서 네 손으로 큰 돌 여러 개를 가져다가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의 궁전 대문에 벽돌로 쌓은 축대의 진흙으로 감추라. 그리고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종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불러오리니 그가 그의 왕좌를 내가 감추게 한 이 돌들 위에 놓고 그 화려한 큰 장막을 그 위에 치리라. 그가 와서 애굽 땅을 치고 죽일 자는 죽이고 사로잡을 자는 사로잡고 칼로 칠 자는 칼로 칠 것이라. 하나님이 지금 바벨론을 통하여 예루살렘을, 이스라엘을 지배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놀랍게도 십 절 말씀에 내 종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를 내가 애굽까지 보내어서 양대 제국의 강력한 군사력이 대치 중이었는데 한순간에 하나님은 바벨론 편을 들면 느부갓네살 왕이 애굽마저도 초토화시킬 수 있다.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전쟁은 여호와께서 속한 것이고 제국의 왕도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보니까 죽일 자는 죽이고 오늘 사로잡을 자는 사로잡고 그 다음에 칼로 칠 자는 칼로 친다. 애굽에 가도 결코 안전하지 않다.
그리고 나서 십이 절에 내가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사르리라. 네? 야, 여러분, 그런 다음에 뭐 하겠다는 거예요? 목자가 그의 몸에 두름, 옷을 두름같이 애굽 땅을 자기 몸에 두르고 평안히 그곳을 떠나갈 것이며, 십삼 절 보세요. 그가 또 애굽 땅 벧세메스의 석상들을 깨뜨리고 애굽의 신들의 산당들을 불사르리라 하셨다. 여러분, 어떤 것도 하나님 외에는 그게 과학의 신이든 그게 물질의 신이든 그게 어떤 면에서 보면 뭐 거대한 인맥의 신이든 아니면 나를 잘 아는 지인들의 품이든 결코 안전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명한 곳만이 안전하다고요. 오늘 이 백성들은 그렇게 자기의 강포함을 꺾지 않고 그대로 진행하다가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서 최후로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이 경고가 현실로 이루어진다면 얼마나 불행하겠습니까? 지금까지 역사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 역사의 이 실제적인 현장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말씀, 말씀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그리고 말씀은 우리를 사랑합니다. 말씀은 우리를 격려합니다. 말씀 우리를 주 앞으로 무릎 꿇게 합니다. 오늘도 주님께 우리가 직면하여 항상 말씀 앞에 서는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동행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주님과 함께 창조주와 함께 동행하며 승리하며 사는, 화해하며 사는 그런 은혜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